지난해 혼인 건수가 이십팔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증가했다. 이는 이 년 연속 상승세를 보이며 저출산 위기 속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된다. 이십 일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혼인 건수는 이십이만 이천 건으로 전년보다 이만 구천 건 증가했다. 이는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 최대 증가폭이며 역대 최고 증가율을 기록했다. 혼인율 상승 배경으로는 삼십 대 초반 인구 증가, 코로나십구로 지연된 결혼 수요, 사회적 인식 변화, 정부의 결혼 장려 정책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된다. 평균 초혼 연령은 남성 삼십삼 점 구 세, 여성 삼십일 점 육 세로 나타났다. 남성 초혼 연령이 감소한 것은 천구백구십 년 통계 작성 이래 두 번째다. 특히 여성이 연상인 부부 비율이 십구 점 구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며 결혼 문화의 변화를 보여줬다. 지역별로는 경기와 서울에서 가장 많은 결혼이 이루어졌으며 조혼인율은 대전, 세종, 경기 순으로 높았다. 외국인과의 혼인은 이만 천 건으로 전체 혼인의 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다. 국적별로는 베트남, 중국, 태국 출신 배우자가 가장 많았다. 통계청은 혼인부터 출산까지 평균 이 년 여섯 개월이 걸린다며 이번 혼인율 반등이 이천이십칠 년 출산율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다.